안녕하세요. 원장 김민지예요. 일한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제가 해드릴 스타일은 젖었을 때 제품을 사용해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걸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오일 에센스 바를 거고 마지막에는 크림 에센스 발라드릴게요. 펌핑한 다음에 손으로 잘 문질러 주세요. 그런 다음에 컬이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잡아주세요. 바른 다음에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모발을 말리셔야 돼요. 자, 우선 뿌리를 볼륨 있게 손으로 갈기 모양을 만든 다음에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을, 자, 옆에 볼륨감은 모발을 가로로 만진다고 생각하시고 드라이기 열로 물결 웨이브를 만들어 드립니다. 모발을 만지실 때 컬링이 조금 더 있게 하고 싶으시면 당긴 상태에서 다시 반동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우선 한번 전체적으로 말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컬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고 말려주세요. 전체적으로 이제 머리를 다 말린 스타일이에요. 어, 말리고 나서 이제 앞머리 포인트로 아이롱을 해드릴 거거든요. 앞머리 지점은 정말 일 센티미터 안 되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만 잡고 머리를 굴려주세요. 이렇게. 요즘 연예인들 많이 이렇게 앞머리 부분만 포인트 컬해서 많이 나오시죠? 이렇게. 제 눈을 다 가리고 있네요. 자, 여기도. 네, 아이롱을 하실 때 밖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아이롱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했다면 그 다음 단은 바깥쪽으로. 자, 바깥쪽으로. 그러면 머리가 교차되는 느낌이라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가장자리 쪽에 컬링이 부족하면 거기만 C컬. 그런 다음에 가로로 반대로 해주시면 구부러지는 컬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 나라가 생명이네.
그럼요. 여자도 구렛나루가 생명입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크림 에센스 발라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롱을 하고 나서 건조해진 머리에 내가 촉촉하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컬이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제품을 바를 때는 항상 아래에서 위로 잡아주듯이, 아래에서 위로 잡아주듯이. 이번에는 어찌 보면 무난한 머리에 핀 하나로 귀여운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삼십 대 후반인데 삼십 대 초반처럼 보이는 스타일.
자, 옆부분에, 옆부분에 핀을 꽂아주시면 훨씬 어려 보여요. 어, 요즘 핀으로 스타일링 많이 하시죠? 두 개, 세 개 꼽을 때도 있는데 하나로만 이렇게 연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떠세요? 단발머리도 정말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할 수 있거든요. 저 역시 단발머리를 한 십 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컬링으로 단발머리 스타일 보여드렸고, 단발머리 하고 나서 어찌 보면 핀 하나로 유니크한 스타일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어떤 스타일 할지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찌 보면 제일 많이 효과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예쁘게 할 수 있는 연출법으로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장 김민지였습니다.